우리와 더불어 사는 지구상에는요, 수많은 사람들이 진노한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있습니다. 사실 진노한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죄인들이라고 하는 이 표현은 너무나도 명확한 표현입니다. 미국이 낳은 위대한 복음주의 신학자 그리고 회중교회 목사였던 조나단 에드워즈는 어느 주일에 진노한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죄인들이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설교했습니다. 저는 그 설교본의 일부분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이처럼 끔찍한 주제를 가지고 설교하는 것은 이 회중 가운데 아직 회심하지 않는 사람들을 일깨워주기 위해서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듣고 있는 이 설교는 여러분 중 그리스도 밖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해당되는 것입니다. 유황불이 활활 타오르는 그 처참한 지옥이 여러분 밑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의 불꽃이 이글대는 무서운 웅덩이가 있습니다. 지옥문이 입을 활짝 벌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에게는 발을 붙이고 서 있을 곳도 붙잡을 만한 지푸라기도 없습니다. 여러분과 지옥 사이에는 넓은 공간 이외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러분이 그곳에서 떨어지지 않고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권능과 그의 전적인 뜻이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여러분은 이 점에 대해서 별로 의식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가령 자신의 좋은 건강 상태라든가 자기 생명을 잘 보존하기 위해 사용하는 방편들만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 이런 것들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 손을 놓으시는 날이면 여러분은 즉시 지옥으로 떨어지고 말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손을 놓으시는 때에 여러분의 건강이라든지 지옥을 피하려고 세운 책략과 재물과 명예와 같은 자기 의는 여러분이 지옥에 떨어지는 것을 막는데 어떤 영향력도 행사하지 못할 것입니다. 여기 거미줄이 있다고 합시다. 거미줄이 굴러떨어지는 바위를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이 지난밤 지옥에 떨어지지 않은 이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손이 여러분을 붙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 아침에 잠자리에서 일어난 후 지금까지 지옥에 떨어지지 않은 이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손이 여러분을 붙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집에 들어와 지금까지 예배를 드리고 있는 동안 지옥불에 떨어지지 않은 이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 역시 하나님의 손이 여러분을 붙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외에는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오 죄인들이여, 여러분은 지금 저 거대한 진노의 용광로, 즉 진노의 불이 활활 타오르고 있는 저 깊고 깊은 지옥 구덩이 위에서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지옥에 떨어진 수많은 사람에게 그러셨던 것처럼 여러분을 향해서도 몹시 진노해 계십니다. 여러분 중 아직도 그리스도 밖에 계신 분들은 모두 깨어 장차 임할 진노로부터 도망하십시오. 제법 긴 설교문입니다. 왜 조나단 에드워즈는 진노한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죄인들이라고 하는 듣기에 거북한 이 설교를 해야만 했을까요? 하나님은 진노에도 구원에도 차별이 없으십니다. 우리 오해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천국은 있습니다. 지옥도 있습니다. 판가름의 기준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오늘 우리는요, 천국을 보장받는 이 영광스러운 예배의 자리에 나와 있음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이곳에 좋은 강의 들으러 오신 거 아닙니다. 생명의 말씀, 천국의 말씀, 천국 백성인 것을 확인하면서 모든 일의 해답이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 우리는 지금 앉아 있는 것입니다. 조나단 에드워즈는요, 수많은 사람들이 과연 어떻게 평가했을까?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성경을 사랑하는 사람, 무엇보다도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사람, 죄는 미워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 기독교 역사에 있어서도 몇 안 되는 탁월한 인물 중 한 사람, 교회사에 있어서 사도 바울을 가장 많이 닮은 사람. 이외에도 많습니다. 조나단 에드워즈는요, 정말 한 사람의 신실한 그리스도인으로 전 세계 수많은 영혼들을 흔들어 깨웠던 위대한 그리스도인입니다. 조나단 에드워즈가 사도 바울로부터 지대한 영향을 받았습니다. 사실 우리도 이 시대를 살아가지만 사도 바울로부터 지대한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로부터 지대한 영향을 받았던 조나단 에드워즈는 이 설교 한 편을 오늘 사도 바울이 우상 숭배에 빠진 <clears throat> 한 도시국가를 향해 진노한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죄인들이라고 하는 이 설교가 앞서 행해졌던 그곳으로부터 받은 도전을 오늘 함께 우리에게 전달하면서 우리를 도전합니다. 우상에 빠진 도시 아덴. 아덴이라고 하는 도시는 그리스의 수도인 아테네를 일컫습니다. 바울은 이 차 선교 여행 때인 주 오십 년에서 오십이 년경에 아덴, 즉 아테네를 방문했습니다. 그곳에서 사도 바울은 심히 불편한 마음을 이렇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인 사도행전 십칠 장 십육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바울이 아덴에서 그들을 기다리다가 그 성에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마음에 격분하여. 아멘.
당시에 아덴이라고 하는 도시는요, 너무 유명한 도시입니다. 로마 그리고 알렉산드리아와 함께 더불어서 이 아덴은 세계의 삼 대 도시 안에 들었던 곳이기 때문에 얼마나 유명한 도시였는지 모릅니다. 중요한 것은요, 이곳에 우상이 가득했다. 뭘 만들어서 가득 시가지에 운집해 놓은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숭배하는 자들로 가득한 도시였다는 것을 그렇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상 숭배는 멸망의 길을 걷는 것입니다. 우상 숭배는 아무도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가 없습니다. 우상 숭배는 지옥 형벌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아테네라고 하는 도시, 성경은 아덴이라고 번역하고 있지만 아테네는 비씨 오 세기 이래 가장 영향력 있는 도시 국가 중에 하나였습니다. 세계 문명의 발상지였던 아덴은요, 철학과 문학, 예술 등 헬라 문화의 중심지였습니다. 소크라테스와 플라톤의 고향이 아덴이었습니다. 아테네였지요. 그러면서 모든 지혜의 본고장으로 불렸던 곳이 바로 아테네였습니다. 유명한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 그리고 에피쿠로스, 그리고 제논의 주 활동 무대가 바로 아테네였습니다. 지금도 아테네에는 고대의 명성을 날리던 흔적들이 남아 있습니다. 그렇게 우상으로 가득 차 있는 아크로폴리스에는요, 유네스코에 등재된 제 세계문화유산 제일 호인 파르테논 신전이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이곳을 방문하면서 과연 어떤 생각을 하게 될까요? 바울은 아크로폴리스 언덕에서 아테나 여신 헤라클레스, 포세이돈, 그리고 제우스, 사람이 만들어낸 신화입니다. 신화. 사람이 만들어낸 신화를 마치 신처럼 숭배하는 수많은 우상 숭배자들이 그 도시에 가득했습니다. 지금도 사람들마다 대화하다 보면 마치요, 뭐 사람이 만들어낸 신이 마치 인간의 무슨 운명을 좌우하고 인간에게 유익을 끼치는 것으로 잘못 알고 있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아테네의 아크로폴리스, 그 언덕엔 수많은 이와 같은 유적지가 있는데 모두 다 우상 숭배자들이 남겨놓은 흔적입니다. 삼천사백여 년의 긴 역사를 가진 아테네에는 전 세계에서 수많은 방문객들이 밀려옵니다. 저는 그곳에서 오늘 주신 이 말씀을 피부로 느낄 수 있는 현장을 경험하게 됐습니다. 바울이 이 아덴에서요, 유명한 철학자들과 함께 쟁론을 벌였습니다. 아니, 당대 유명한 철학자들이 보통 사람들과 쟁론하겠어요? 그래도 조금 상대가 돼야지요.
바울은 당대의 가장 뛰어난 석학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철학적인 궤변과 함께 더불어서 쟁론을 벌였지만 그들이 구체적으로 쟁론을 하게 된 것은 바울이 그곳에서 예수와 부활을 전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 우리가 입문하기 위해 생각 하나를 좀 떨쳐야 돼요. 우리보다 돈이 많은 사람들, 우리보다 더 학식이 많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더 지위가 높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더 명예를 가졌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앞에 주눅들지 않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그들에게요, 콧대 높은 그들에게 예수와 부활을 전했습니다. 바울이 전하고 있는 예수와 부활은 생명의 복음의 전부입니다. 우리도 예수와 부활 그 복음의 전부를 받고 오늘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 않았습니까? 우리에게는 천국이 보장된 줄 믿습니다. 영원한 즐거움이 보장된 줄 믿습니다. 그 예배자들은 달라요. 달라요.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 예수와 부활을 전했던 이 바울의 담대함을 통해서요, 우리가 오늘 사순절 첫 번째 주일을 맞이하면서 지난 주간 수요일부터 사순절이 시작이 됐습니다. 왜 교회가 사순절을 지켜야 할까요? 사순절은 인류의 죄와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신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기독교는요, 핵심이 예수님의 십자가와 예수님의 부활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이 복음의 전부입니다. 만약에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이 없다면 이것은 더 이상 기독교가 아니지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구원을 완성하시기 위해 희생제물이 되셔서 죽으셨다가 장사한 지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이 땅에 두루 사십 일 동안 계시다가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그리고 오순절날에 예수님이 약속하셨던 성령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때 교회가 탄생했습니다. 이때부터 예수님의 십자가, 예수님의 부활을 기념하는 사순절은 계속적으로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기념하는 절기가 됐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요, 영광스런 예수님의 십자가, 우리는 고난의 십자가, 참혹한 십자가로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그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셨고 그 십자가로 인하여 우리의 부활을 보증해 주시는 예수님의 부활로까지 이어졌던 사실들을 기억하면서 오늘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부활하신 예수님이십니다.
일 다급할 때 부활하신 예수님을 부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그러면 문제 해답을 주세요. 문제 해답을 주세요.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아테네에 있는 유능한 철학자들과 함께 쟁론하면서 전했는데, 그들 가운데 정말 우리가 늘 공부하면서도 우리가 가까이 만났던 사람들, 에피쿠로스와 스토아 철학자들은요, 바울을 향해서 정말 그들이 새롭게 듣는 예수와 부활 관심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요, 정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었고, 그리고 하나님과는 상관없는 삶을 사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삼부 예배 오신 여러분, 믿음의 자존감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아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고 있잖아요. 그리고 하나님 인간으로 할 수 있는 가장 영광스러운 일인 예배자로 살고 있잖아요. 우리의 현실의 문제는요, 우리의 상상을 초월할 만한 믿음대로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의 보장된 약속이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들이 바울을 딱 만나니까 보통 사람이 아닙니다. 새로운 것을 전하는데 이 사람과 함께 쟁론해야 되겠다. 그러면 이 사람을 어디로 댔을까? 사도 바울을 아주 출중한 석학한 사람으로 대우한 것이지요. 오늘 본문 사도행전 십칠 장 십구 절은요, 인류 역사상 가장 중요한 획을 긋는 본문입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를 붙들어 아레오바고로 가며 말하기를 네가 말하는 이 새로운 가르침이 무엇인지 우리가 알 수 있겠느냐. 아멘. 바울을 붙들어서 갔다. 정중하게 모셔간 것입니다. 이 아레오바고라고 하는 것은 언덕이거든요. 아크로폴리스 서쪽편에 보면 붉은 대리석 바탕인데 여기에서 보면 아테네 시내가 전부 보입니다. 그런데 이 언덕에 누가 설 수 있느냐? 새로운 학문을 펼쳐 보이는 학자들을 모셔놓고 새로운 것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듣는 곳입니다. 아무나 세우지 않지요. 바울을 인정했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공식적으로 기회를 서로 나누면서 공개 토론했던 장소, 아테네 시민들은 무언가 논쟁하기를 좋아했고 새로운 것에 대해서 말하기를 참 좋아했던 사람인데, 이 아레오바고는 현재 지명으로 아레오파구스 언덕으로 보존되고 있습니다. 참 얼마나 유서 깊은 곳인지. 성경은 역사적인 사실을 기록하고 있음을 믿습니까?
그 현장이 지금도 그리스의 수도인 아테네에 저렇게 보존되고 있습니다. 이곳에 올라가면요, 아테네 시내가 어떤 곳인지 그냥 한눈에 보일 수 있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올라갔든지 대리석 바닥이 완전히 매끈매끈하게 달아졌습니다. 저런 몸을 지탱하기가 어려워서 몇 번이고 미끄러지려고 하니까 계속해서 조심해야 합니다. 이곳에서 아테네의 철학자들이 바울을 통해서 새로운 가르침이 무엇인가? 새롭게 듣는 예수와 부활은 무엇인가? 그리고 자신들의 구미에 맞지 않으면 열심히 쟁론을 벌이면서 물리치기 위해서 한판 승부를 공개 토론장에서 갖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이 본문을 연구하면서요, 우리가 예수와 부활에 대해서 이미 들었고 이미 예수님을 믿고 있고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의 부활이고 이런 보장된 은혜 안에 살고 있는 우리에게 믿음의 자존감이 높아져야 합니다. 오늘 이 예배는 우리에게 주신 해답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처음으로 들으니까 예수가 무엇이고 부활이 무엇인가를 듣기를 원한다는 말씀입니다. 제가요, 이 사람들이 얼마나 논쟁하기를 좋아했는지, 그리고 요즘으로 좀 새로운 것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 것 외에는 신경을 쓰지 않았거든요. 잘 들어보세요. 제가 현대적인 감각으로 좀 해석해 볼게요. 신상에 오픈런하기에 일인자들이 아테네 시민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신상 따위에 관심 없어요. 잘 들어보세요. 그러니까 신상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이런 영향력들이 지금 그리스라고 하는 국가의 후대들이 받았는데 지금 그리스는 정말 가난한 국가가 되고 말았습니다. 지금 그리스라고 하는 나라는요, 정말 게으른 민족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전 세계 모든 대륙의 민족들 가운데 가장 일을 적게 하려고 애쓰는 사람들이 어느 국가 사람들이겠어요? 그리스 국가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국가 부도 위기를 맞았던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그러면서 신상에 오픈런하는 그 시대의 사람들, 인류 역사상 가장 많은 부를 소유했던 사람이 누구지요? 성경에 등장합니다. 솔로몬이에요. 솔로몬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정말 황금보다도 돌멩이를 찾기가 더 힘들 만한 부요한 국가로 일구었던 믿음의 사람입니다. 그가요, 이 새로운 것에 관심을 갖는 이 시대를 향해 특별히 아테네 시민들을 향해서 전도서 일 장 구 절에 이렇게 경험으로 기록했거든요. 해 아래는 새 것이 없나니.
언젠가 서울에 계시는 목사님 한 분 만났는데 새벽 기도를 나가는데 길게 줄을 서 있더래요. 텐트도 치고. 무엇인가? 신상 오픈런이에요, 그게. 딱 지나가다 보니까 자기 교인이 거기 서 있더래요. 지금 새벽 기도하러 갈 시간인데 기가 막혀서요. 그날은 새벽 기도 운동하면서 너무너무 많이 우셨대요. 해 아래는 새 것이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이 계신 줄 믿습니다. 우리의 관심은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붙드시고 신뢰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아테네 시민들 연구하다 보니까 정말 기가 막힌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바울은요, 이런 시민들 앞에서 복음을 전할 기회를 얻었습니다. 너무 멋지잖아요. 왜 사람들이 자기 자랑하고 교양 자랑하고 돈 자랑하고 명예 자랑하고 그야말로 쓸데없는 시간을 허비하면서 쟁론이나 벌이고 있는 그 아테네에 왜 바울이 가야 했을까? 예수와 부활을 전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예수와 부활을 전하는 곳에 하나님이 하늘 문을 열어주십니다. 축복의 문을 열어주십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이 절은 이렇게 증거하거든요. 읽습니다. 시작. 바울이 아레오바고 가운데 서서 말하되 아덴 사람들아 너희를 보니 범사에 종교심이 많도다. 아멘. 여러분, 기독교를 종교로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범사에 종교심이 많다라고 하는 것은요, 여러분 기독교가 여러 종교 가운데 한 종교입니까? 아닙니다. 기독교는 생명입니다. 종교심이 많다는 것은요, 매우 종교적이다. 그런데 미신적이라는 것입니다. 잘 들으십시오. 우리가 수십 년 동안 신앙생활을 했다 할지라도 미신적인 요소를 떨쳐버리지 못하면 하나님의 은혜의 반열에 설 수 없습니다. 미신적인 요소. 어느 분이 결석을 해서 결석할 분이 아닌데 궁금해서 물어보니까 어머님이 당부를 했더나요? 손 없는 날이 주일인데 그날 이사해라. 잘 들으세요. 아니요. 이보다 더한 미신적인 요소들이 우리에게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어떤 분은 머리를 동쪽으로 둘러야 할지 서쪽으로 둘러야 할지, 내가 사는 이 방의 수맥은 어디로 흐르는, 이런 쓸데없는 생각에 붙잡혀가지고 밤에 단잠도 못 이루어요.
모든 일의 해결자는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믿습니까? 일이 잘 해결되지 않으면 새벽부터 예수님께 나오세요. 나오세요. 지난밤에 잠을 설쳤다 이런 말씀하지 마시고 그건 초보적인 것이고 미신적인 생각이에요. 하나님은 그 사랑하는 자에게 단잠을 주시는도다. 하나님이 만방에 증거하세요. 만방에 증거하세요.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 범사에 종교심이 많다, 미신적인 요소가 많은 사람들을 향해 사도 바울이 계속해서 해석을 더해갑니다. 내가 아테네 시내를 돌아보니까 알지 이름도 알지 못하는 신에게 제단을 쌓아놓고 우상을 숭배하더라. 기가 막혀요. 기가 막힙니다. 오직 유일한 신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십니다. 모든 신들은 사람이 만들었죠. 그러면서 범사에 종교심이 많다, 미신적인 요소가 많다라고 하는 사실에 대해서 우리는 좀 깊이 생각해 봐야 돼요. 종교개혁의 완성자인 칼빈은요, 사람들은 모두 다 태어날 때 하나님이 종교심을 부여하셨다. 이 종교심에 무엇으로 채워야 할까? 예수 그리스도로 채워야 할 줄 믿습니다. 천국. 그런데 그 종교심에 예수 그리스도를 채우지 않으면 온갖 잡신들이 다 채워집니다. 아무도 부인할 수 없습니다. 아무도 부인할 수 없어요. 이런 상황 속에서 오늘 우리의 종교심에는 과연 무엇이 채워져 있을까요? 그 우상이 가득했던 아테네 시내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아레오바고 언덕에서 바울이 그들에게 예수와 복음을 전하기 위해 유능한 철학자들과 지식인들을 모아놓고 쟁론할 때 너희들에게 미신적인 요소가 많구나. 그들에게 비로소 길을 띄워주는 생명의 복음을 전하고 이천 년이 훌쩍 지난 오늘 이 시대에 우리의 종교심에는 과연 무엇으로 채워져 있을까요? 방송 매체를 보십시오. 전혀 현실성이 없는 미신에 의지하는 현대인들의 실상을 여과 없이 내보내고 있습니다. 우리의 어린 자녀들이 흉내를 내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있어 이 미신적인 요소, 그리고 우리에게 지옥과 천국이 분명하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차별이 없인 하나님에 대해 우리가 영적으로 각성하고 있지 않다면 오늘 우리가 한 영혼에 대한 구원에 대해서 흘릴 눈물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오늘 바울은 우리 모두를 도전합니다. 우리의 종교심에는 과연 무엇으로 가득 차 있을까? 오늘 결론의 메시지는요, 복음에는 차별이 없습니다. 구원에도 차별이 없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 편에서 지금 잘 해석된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은 지옥에도 차별이 없습니다. 진노에도 차별이 없습니다. 우리는요, 우리의 가족들과 우리의 이웃을 향해 우리는 과연 어떤 마음으로 오늘도 이 예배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선포하고 있습니까? 교회는, 특별히 경신교회는 그야말로 진노에도 구원에도 차별이 없으신 복음을 전하도록 세우신 줄 믿습니다. 교회는요, 괜한 이야기로 시간 보내는 곳이 아니에요. 지금 믿지 않는 자들의 생명은 경각을 다투고 있습니다. 교회에 와서 괜한 일로 이러쿵저러쿵 대화하려고 여러분이 마음을 갖지 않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조심스럽게 부탁을 드립니다. 교회는 생명을 다투는, 생명을 주관하는, 그리고 생명을 살리는 생명기관인 것을 다시 한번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예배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했던 희망의 노래는 오늘 또 누군가 천하보다 귀한 한 영혼을 살리는 희망의 노래로 반드시 전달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요, 이 희망의 노래, 차원이 다른 노래를 무슨 대중가요 한 곡으로 동일하게 이해하고 있다면요, 우리는 지금 미신적인 요소에 빠져도 한참 빠져 있는 것입니다. 경신교회는 이런 귀중한 생명을 살리는 사역을 위해 우리에게 주신 영적인 브랜드가 있습니다. 블레싱 광주입니다. 블레싱 광주를 어떻게 구동시킬 것인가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것이 일오삼 전도입니다. 제가 블레싱 광주를 계속 여러분과 함께 선포하고 있는데 하루는 하나님이 이렇게 마음을 찌르세요. 블레싱 광주, 광주를 구원하라, 광주를 축복하라고 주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영적 브랜드인데 그거 구호로만 외치고 있지 않느냐. 여러분, 아레오바고 언덕이요, 무등산 중턱에 올라가서 광주 시가지를 한눈에 바라볼 수 있는 그곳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의 현장이 이 시대의 아레오바고 언덕인 줄 믿습니다. 광주를 구원하도록 우리를 구원시키셨습니다. 광주를 축복하도록 우리를 구원시켜 주셨습니다. 이 두 개를 모두 담아 경신교회를 통해서 이 일들을 이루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일오삼 전도를 통해서 영적 출산을 쉼없이 해가게 될 것입니다. 제가 일오삼 전도하면 여러분은 영적 출산 브랜드라고 말씀해 주세요. 일오삼 전도, 영적 출산 브랜드. 멋지지 않아요?
어디 명품 브랜드 매장 앞에 가서 오픈런 하지 마시고 전 세대가 해마다 잠재적 신자 다섯 명을 품고 교회로 세 명 전도할 것입니다. 우리와 더불어 사는 광주 시민들도 아덴 사람들처럼 범사에 종교심이 많은 사람들입니다. 범사에 종교심이 많은 사람들을 향해 우리의 눈물의 기도는 과연 흐르고 있을까요? 우리가 잃어버린 자를 향한 열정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긍휼의 마음을 주십니다. 이 긍휼의 마음이 있을까요? 이 시대의 우리의 삶의 현장이 바울이 섰던 아레오바고 언덕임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한다면 바울처럼 차별 없는 복음, 차별 없는 구원을 선포합시다. 그리하여 차별 없이 모든 사람의 생명을 살리시는 예수 그리스도, 모든 사람에게 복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복된 인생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가슴에 손을